차는 큰데 뒷자리도 좁고 수납 공간도 좁으면 왜 이렇게 <laughs> 만든 거죠?
그래서 잘 아무도 안 타니까 것 같아요.
<laughs> 재경씨, 이 차 외관부터 천천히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일단 이 콜로라도에다가 삼십삼 인치 휠 타이어를 넣어.
삼십삼 인치요?
네네.
삼십삼 인치가 가능해요?
어, 이거보다 더 큰 것도 가능해요.
이십일 인치만 돼도 큰 휠인데 이게 어떻게 삼십삼 인치가 들어가요?
타이어.
아, 타이어까지 해서. 아, 아, 그렇네.
타이어가 휠은 작고요. <laughs> 구조 변경을 다 한 차량이고, 구조 변경하려면은 위로도 해야 되지만 이 옆에 이 휀다도 추가로 해야 돼요.
아, 아, 이게 그냥 플라스틱이구나.
튀어나오면 안 돼서. 그래서 이거를 원래 순정은 이게 아니에요.
이 키트들이 다 나와요?
다 나와요.
아, 튜닝품으로.
네네네.
아, 음, 음.
그리고 한계가 있어요. 그거 최고의 높이로 해놓은 거고요.
음, 음, 음.
그 승차감도 방지하기 위해서 쇼바나 이런 것도 전부 다 바꿨다고.
근데 이게 재경씨, 여기가 에스컬레이터는 전동 발판이 아니잖아.
네.
이게 웃긴 게 탈 때 <clears throat> 이거 한번 타봐 이거. 아니 이게 재경씨처럼 어 되게 힘들게 되게 힘들게 타는 것 같은데 뒷자리는 너무 이게 어
저는 타죠. 아니에요. 저 이거 괜찮아요. 다리가 뒷자리는 진짜 상상도 못할 정도로 좁아요. 제가 짐을 이렇게 나오면 뒷자리는 또 수직으로 이렇게 돼 있고, 킷이 있다고 하는데도 사실 많이 태울 일은 없으니까.
진짜 좁구나. 음, 음. 아, 근데 재경씨 이렇게 보면 차가 엄청 커.
커니까.
앞에도 길고 뒤에도 엄청 길고 이런데도 뒷자리도 좁고 수납 공간도 좁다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도 다 개조한 거죠.
네, 이거 다 개조해 놓은 거고요.
아, 프레임을 다 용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 이은 거예요?
네네네.
아, 이런,
여기 없으면은 짐 싣기도 힘들고, 이게 덮개도 원래 안 나와요.
아, 아, 요렇게 짐을 싣는구나.
이거 덮개 다 한 거예요. 위에는 이제 루프탑 텐트라고 그래서 텐트예요. 이거는 어닝.
대박이다.
그리고
어닝까지 있어, 차에.
안에 컴프레셔도 있고.
진짜 이거 캠핑용 차네요. 산속에서 뭔가 이 차를 타고 들어가가지고 도강을 해서 깊은 곳에 가서 어닝 치고 캠핑 치고 해서 막 자고 이런 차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외에는 사실 생활하면서는 큰 쓸 일이 많이 없어요.
아, 그리고 이게 높이가 이 미터가 그냥 넘어 보이는데
이 점 삼 미터는 좀 안 되고요.
요즘에 잘 지은 신축 건물이나 이런 데 아니면 아예 못 들어가겠네.
아예 못 들어가. 그나마 이 루프탑 텐트를 얇은 걸로 해놨는데 원래는 이제 두껍게 나오거든요.
네.
그런 거 원래 달려 있어요.
아, 그럼 요런 것들도 이제, 아, 이건 원래 달려 있는 거고.
이거는 원래 달려 있는 거고, 거기 에스컬레이드는 여기 커버가 있는데 그걸 빼면은 넣는 게 나와요. 거기다 꽂기만 하면 돼요.
아, 겉으로 딱 봤을 때 와, 진짜 무식한 차다, 엄청 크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누가 봐도 오천만 원짜리 차는 보이진 않아요.
비싸게 보여요?
아, 이거 솔직히 한 일억 되는 줄 알았어. 난 튜닝비 다 해서 한 일억 정도 되나 이렇게 생각했었어.
아, 진짜로요? 아, 외관이 비싸고 크고 이러니까 왠지 내가 타면 마초적인 느낌이 될 것 같고, 이거 올로 내리기 편하라고 여기 발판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 <laughs> 아니 이거는 다리 짧은 사람은 안 되겠다. 재현 씨 한번 해봐요 이거.
아, 저는 되죠. 다리가 기니까.
옆에서 이런 걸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난 평생 이런 차 안 살 거거든.
사실 저도 그냥 픽업트럭 갖고 싶어서 사보긴 했는데 지금은 그냥 싸니까 그냥
음, 음. 아, 좀 이제 저렴한 가격에 캠핑도 즐길 수 있고 보트도 끌 수 있고 막 그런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타기가 좋으니까.
오늘도 우리가 출고기 겸 시승기를 찍고 있는데 이 차는 난 처음 보는데 이거 쉐보레 차예요?
네. 네, 쉐보레에서 나온 픽업트럭이고요.
세보레가 아니고 쉐보레. 아, 쉐보레.
쉐보레에서 나온 픽업트럭이고요. 콜로라도라는 이름을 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거는 너무 높더라고요.
아, 올려놓은 거예요. 예, inch up을 해놨어요.
거예요. 아, inch up을 해놓은 거예요.
네네네.
근데 이 차는 왜 사신 거예요?
네. 일단 뒤에 뭐를 끌고 갈 수가 있어요.
뒤에 음.
견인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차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보트나 제트스키 같은 거 아니면 캠핑 뒤에 달고 있는 거 그런 거를 이제 하기 좋은 차라는 거죠.
맞아요. 네네네. 네네. 타기도 그거 외에는 타기가 정말 힘들죠.
정말 그거 외에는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너무 커가지고.
일상에서 살 수가 없는 차인데 그런 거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게 노지라고 해서 안 갖춰져 있는 그런 자연 상태에서 내리는 경우도 있어서 보통 일반 차 이렇게 안 올려놓으면 뒤에가 다 잠기거든요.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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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트렁크에 막 물이 들어와 버릴 정도로 잠기니까 오지를 많이 가죠.
아, 음, 아. 이거 타고 오지를 많이 가요? 그런 데를? 물 많고 개울가 있고 이런 데를 많이 가는 거예요?
물을 건너가야 되는 데도 있고.
이 차를 타고 가?
예.
왜 가는 거야, 그 차를 타고?
아, 그거는 느껴봐. 도강할 때, 어?
아니, 그런 데를 왜 가냐고. <laughs> 차를 타고.
아무도 찾지 않는, 핸드폰도 안 터지는 그거.
아니, 왜 가는 거야? 좋은 데 많은데 왜 굳이 도강까지 하면서 가야 돼?
좋은 곳이, 예? 그걸 보면 그게 조용하고 또 아침에 새소리나 이런 풀 냄새나 이런 것 때문에.
음, 음. 어, 오케이. 그럼 이 차의 모델명, 연식, 가격 이런 걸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게 일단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콜로라도 지알 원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 가격은 대략 한 오천만 원 정도 돼 있어서, 예, 정식 수입 차예요.
음. 정식 수입이 되는 차예요? 아, 이거 정식 수입이 되는구나. 오천만 원대면 가격이 되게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 크기만 봤을 땐 저는 일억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게 안 팔릴 줄 알고 가져왔는데 생각보다 잘 팔렸어요.
음, 음. 지엠코리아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이 차가 성공을 하니까 캠핑 수요가 또 늘어났잖아요.
음, 음, 음.
틈새 시장을 파고들려고 이번에 에스컬레이드랑 비슷한 차를 또 가지고 왔. 타호인가?
아, 타호. 쌍용차 같은 경우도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 뒤에 짐도 실을 수 있고 차를 끌기 좋고 이러니까 원래 그게 많이 안 팔리다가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캠핑 수요나 이런 게 많아지니까 굉장히 폭발적으로 많이 팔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스포츠? 네.
대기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오천만 원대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니까 외관만 보면 일억 정도 되는 것 같고 실내를 보면 한 삼천만 원대 차 같고 <laughs> 막 그런데 <laughs> 뭐, 뭐, 뭐.
네. <laughs> 재밌는 게 뭔지 알아? 스마트 키가 아니야.
어, 스마트키가 아니야.
어. 근데 이거를 뭐 동호회 사람들은 미국 감성이라는데 요즘 미국 차도 다 스마트 키거든.
아, 이게 무슨 미국 감성이야.
<laughs> 사이드미러도 전동이 아니야.
아, 전동이 아니고 손으로 해야 돼요?
손으로 접어야 돼.
아, 진짜? 이렇게?
<laughs> 근데 제가 풀 사이즈 픽업 트럭을 탔었잖아요.
음,
얘는 이제 그거보다 작은 차인데 튜닝을 해놔서 커 보이는 것이 실제로는 되게 작은 사이즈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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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얘기하면 좀 그렇습니다. 단점이 더 많은 차 같아요.
아,
혼자서 아니면 부부나 시골이나 이런 데 가서 실내에 둘 수 없는 거 옮길 때는 좋은데, 근데 에스컬레이드 같은 경우는 뒤에가 이렇게 막아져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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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위에까지 적재할 수가 있는데 얘는 그 위에 옵션을 달지 않으면 외관으로 나와 있어서 사실상 커버 여기까지밖에 적재가 안 되거든요.
네, 네. 아, 음, 음. 아까 전에 이거 외관을 보니까 뒤에 막 철제 프레임처럼 나사로 해놓고 용접을 해놓은 게 이런 게 있는데 따로 사제로 튜닝을 하는 거예요?
음. 네네. 다 따로 하는 게 많아.
그러면 실제 구매 가격은 오천만 원이지만 봤을 때 아, 실제로는 이 정도 튜닝을 하면 육천 정도를 봐야 되는 거네요.
튜닝하고 보면 막 천만 원이 더 들어가죠. 비싸. 네, 그렇죠, 그렇죠.
인치업도 해야 되고.
네네네.
실내를 보니까 쉐보레에서 나온 이, 삼천대 라인, 또 중저가 라인, 그 라인하고 실내는 완전 똑같은 것 같아요. 핸들부터 이런 데 이제 마감 재질이라든가 여기 버튼들.
맞는 말씀인 게 이게 제가 사기 전에 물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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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에 오래 사는 친구한테 그 차에 대한 이미지가 어떠냐 그랬더니 그냥 농부들이 다 <laughs> 그거대요.
아, <laughs> 농부들이 타는 차라고. 우리가 예전에 식스바이식스랑 포바이포 이런 차는 미국이 워낙 땅이 광활하고 캠핑할 때도 많고 막 또 사냥에 취미인 사람들이 많잖아.
예. 네네. 맞아요.
재벌들이 사냥할 때 타는 차가 식스바이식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식스바이식스 우리나라 한 대 들어왔었잖아요.
네.
차주분을 제가 아는 분이었는데요. 그 차에 대해 물어봤어요. 너무 크고 너무 황당해서 아, 이런 차를 도대체 누가 타는 거야 물어보니까 중동에서 매사냥, 오일 머니 부자들이 매사냥을 할 때 쓰는 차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면 정말 뭐 사막에서 총이랑 <laughs> 캠핑 도구 다 싣고 모래라든가 뭐 자갈이라든가 이런 데 다 다닐 수 있게끔만 나온 차가 식스 바이 식스래요. 그래서
그 남들이 안 타서 하는 차예요, 그냥.
아, 아, 그래?
<laughs> 사냥을 그걸로 해요.
아, 그래요? 아, 다 구라야, 그런 거?
<laughs> 예.
아, 누가 그러더라고. 아, 그렇지.
그렇게 높은데 뒤에다가 예를 들어 멧돼지 잡아서 올리기도 힘들겠다.
어쨌든 이 차는 <laughs> 밖에서 봤을 때는 비싸 보였는데 안에서 볼 때는 다 이거 인조 가죽이에요.
<laughs> 네.
천연 가죽 아니고 이런 데도 다 우레탄인 것 같고 이런 데도 그렇고 이 가격대가 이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약간 미국의 평범한 차 같은 느낌이에요.
네네. 네.
미국 차 특유의 어떤 좀 세련되지 못한 투박한 느낌도 되게 많이 나고 지금 음, 우리가 울퉁불퉁한데 지나가는데 승차감이 <laughs> 진짜 안 좋네.
맞아요. 그냥 일반 사람을 겨냥해서 만든 차니까. 아, 이건 올려놔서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게 좋은 차는 아니죠.
아,
픽업 트럭이 많이 좋아졌죠. 예전에 이런 frame body들 차 보면 진짜 엉망이거든요.
음, 음, 음. 아, 에스컬레이드도 frame body잖아요. 근데 에스컬레이드 신형은 에어 서스펜션을 되게 좋은 걸 써가지고 승차감이 너무 좋거든요.
아, 에어서스랑 들어갔죠. 네.
신형 같은 경우는.
얘 말고 풀 사이즈로 가야 좋은 서스펜션을 써요.
음. 아, 풀 사이즈는 뭐예요?
에프 일오공이나 뭐 다르죠 이제.
그거는? 걔들은 또 가격이 다르잖아, 또. 가격이 억대.
근데 걔도 한국으로 들어와서 정식 수입원을 거치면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뭐 지엠 코리아나 아니면 포드 코리아 같은 데서 얘네들을 가지고 오면 에프 일오공, 램 일오공 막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 아무리 비싸도 팔천대인 것 같아요.
네네. 네.
직수를 하게 되면 일억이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부자들이 많고 이런 수요가 분명히 있을 텐데 왜 정식 수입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걸로 해서 발판을 보는 거죠.
아, 시장성을 이제 테스팅을 해본 거구나.
네, 시장성을 좀 보는 거죠. 근데 괜찮아서 그것도 들어온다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 최근 에스컬레이드도 원래는 정식에서 short body만 들어왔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long body 이제 된다 그러더라고요.
인증이, 예, 인증이 다 돼서 이제 long body도 나온다고 하는데, 그만큼 한국 시장이 큰 차에 대해서 주차 공간도 좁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애매하잖아요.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수요가 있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캠핑이나 이런 때 많아져서 나올 수도 있어요.
수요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실제로 에이원에서 에스컬레이드 long body 직수로 팔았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long body를 원해서 short body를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잖아요.
맞아요.
살려면 long body를 사지 뭐로 short body를 사. 저도 그런 타입이거든요. 되게 만족하고 타고 있고, 사실 에스컬레이드 long body를 왜 정식에서 수입을 안 할까, 그건 되게 패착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수입이 되니까 또 에이원이 또 먹거리가 줄어드는.
아, 근데 자동차 시장 발전을 위해서는 좀 좋은 그거죠.
<laughs> 음, 음. 맞아. 좀 못 팔면 어때?
네네.
정식으로 들어와야지, 그런 차들은.
네.
그쵸? 출고를 했잖아요.
네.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어떤 부분에 맞아서 이걸 출고를 했고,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고, 그런 거를 좀 전반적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어때요?
네. 일단 픽업 트럭은 저처럼 이제 레저 생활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타는 차량이고요.
음, 음,
제가 바퀴 탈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만족했는데 얘를 타니까 좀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아, 아, 뒷자리.
일단은 뒷자리가 너무 좁아요. 너무 사람을 태울 수가 없을 정도로 또 등받이 시트가 너무 직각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타면은 멀미해요, 진짜.
어, 그렇네. 음, 음. 아.
안 태워.
아, 차가 이게 길이가 오 미터가 넘을 것 같은데 딱 봐도.
네네.
근데도 뒷자리가 저기 좁은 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그렇다고 뒤에 적재함이 그렇게 넓은 것도 아니고. 그죠?
차는 큰데 뒷자리 좁고 수납 공간도 좁으면 이거 왜 이렇게 <laughs> 만든 거죠?
잘 아무도 안 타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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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시 풀 사이즈로 가야 되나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주차 공간이 살짝 앞으로 삐져나오면 사람들이 문 열 때도 불편하고 막 이랬었어요.
아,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얘 사면은 문제 없겠지 했는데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음, 똑같아. 그쵸, 그쵸.
<laughs> 차라리 그거 사는 게 낫겠더라고요.
맞아, 맞아. 웬만한 아파트 들어가면 신축 아파트 가도 이렇게 커버리면 주차하기가 되게 힘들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위에부터 일단은 되니까.
높이도 엄청 높고.
네네.
또 이제 장점이 있다라고 하면 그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차값이 싸고 화물차 적용되다 보니까 세금 혜택 같은 게 있고요.
음. 아, 화물, 아, 세금 혜택이 얼마나 있어요? 화물차 적용되면?
부가세 일단 환급되고요.
아, 부가세 환급이 돼요? 일반 사람이 사도? 아, 사업자로
사업자로 사야 돼요. 네네.
네네, 돼요.
환급이 되고
보험이 대신에 비싸요. 일반 승용 차량 몰던 보험이랑 적용이 안 돼서. 네.
트럭 보험으로 들어가는구나.
네네네. 그런 거 말고는 특별하게 좋은 거?
음, 좋은 거 없어. <laughs> 왜 샀어 이거 도대체 그러면?
아, 이거 원래 누가 타던 거 그냥 가져가라고 해서 사긴 샀는데, 저는 사실 배 끌라고 샀는데,
아, 아니 내가 은근히 재경 씨 보면 차를 되게 자주 바꾸는데 은근히 손해를 많이 봐, 업자가.
어. 아니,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은 그런 거 있어요. <laughs> 아, 난 저 적재함이 이런 픽업트럭 살 바에 그냥 에스컬레이드나 이런 게 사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응, 응. 훨씬 낫지.
사람도 더 태울 수 있고 뒷자리도 이 열을 보면 뒤로 눕힐 수 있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뒷자리가 저렇, 어, 뒷자리가 이렇게 좁으면 이거는 정말 못 타고 다니지. 그리고 앞면에 타도 이렇게 승차감이 별론데 뒷면 타면 더 그럴 것 같아요.
그 이거 살 때 좋은 거는 김치 옮길 때 냄새가 <laughs> 안 들어오잖아.
음, 음, 음. <laughs> 음.
그 외로는 특별하게 내가 잘 모르겠어.
아, 이걸 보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픽업트럭을 수요로 하는 소비자들한테 이걸 추천해 줄 만한 차인지 아닌지를 좀 얘기해 주시면.
어지간하면 픽업트럭 말고 그냥 알브이차 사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저는. 저는 솔직히 그래요. 네.
아, 근데 굳이 픽업트럭을 사겠다면.
여러분 그냥 중고로 가더라도 풀 사이즈 가는 게 훨씬 나아요.
음, 음. 보다는, 아, 이건 그냥 비추네요.
아니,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딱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나 혼자 타고 그럴 거면 정말 괜찮아요.
음. 음, 음, 음.
솔직히 짐도 별로 없고 뭐 그러면 타고 다니면서 레저 생활하기 좋은데, 가족들이 있고 애기를 태워야 된다?
음, 음. 음.
여기 뒤에?
음, 음. 아, 그건 비추.
그건 좀 아니야. 무조건 알브이차.
아, 이 차에 대해서 총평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일단 특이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 레저 생활 좋아하고 캠핑 좋아하고, 캠핑 좋아하는데 이제 산이나 노지로 이렇게 막 자주 가는 사람들
<laughs> 음. 그런 니즈가 없는 사람은 절대 사면 안 되죠, 이 차.
사면 안 되죠.
아, 뽀대용으로도 절대 사면 안 되죠.
샀다가 큰일 나요. 가정용 절대 안 돼요. 만약에 애기가 있다? 저 뒤에 저는 애기도 화낼 것 같아요.
음, 음. 아, 연비도 되게 안 좋을 것 같아.
이거는 근데 사, 당연히 안 좋죠.
좋고. 무겁고 브이식스 엔진에 당연히 안 좋죠.
너무 까는 것 같아서 그렇지만,
아니, 아니, 까는 건 아니고 솔직하게 오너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네, 좋은 점은 뭐냐면 밖에 외부에서 조금 남들과 다른 느낌, 멋있다, 좀 마초적인.
음. 그러니까 솔직, 어, 좀 그런 느낌은 나.
그러니까 버스 기사 아저씨랑 인사도 할 수 있고, <laughs> 가격이 이제 세금 혜택이나 이런 게 좀 좋고 사업자용으로 살 수 있으니까 부가세 환급도 크고 이게 비용 처리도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트럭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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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백 퍼센트 비용 처리되죠. 예, 트럭은.
네네네. 그런 거 외에 오디오가 조금 좋아요.
쉐보레 차가 오디오가 별로 안 좋은데.
<clears throat> 아니, 보스 오디오 들어가 있나?
아, 음,
들어봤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막 베이스나 이런. 근데 픽업 트럭이 오디오가 생각보다 저랑 취향이 좀 맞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요.
이 차 타고 나서 이제 다시 픽업트럭 안 타.
<laughs> 절대 안 산다. 사더라도 풀 사이즈만 산다.
<laughs> 왜냐하면 내가 이거 타다가 에스컬레이드 타면 에스컬레이드 훨씬 좋아.
어, 그치, 그치.
아, 물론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일단은 이 열이 편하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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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도 태울 수 있고 등받이도 조절이 돼요.
맞아, 맞아.
근데 얘는 그게 안 되고 뒤에 이제 삼 열 같은 데는 짐칸으로 쓴다고 하더라도 위에가 덮어져 있지가 않으니까 생각보다 많이 실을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네, 네, 그쵸. 음, 음.
정말 자연과 함께하고 좀 신기한 차 좋아하고 사업자로 사고 이런.
예, 예. 도, 예, 그런 분이 아닌 이상 살 이유가 없는 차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죠? 지금 총평을. <laughs> 아니, 뭐, 악플을 두려워하지 마, 자꾸.
네. 아, 그냥 이거는 제 느낌이에요.
좀.
제가 저, 제 기준.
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어, 어. 저도 타보니까 재경 씨 의견에 백 퍼센트 동감되는 게 진짜 불편해.
네.
덜컹덜컹거리고, 차.
덜컹거리는 건 제가 튜닝을 해서 그렇지 순정은 안 그렇.
아, 아, 저, 아, 네.
에스유브이가 뭐 괜찮아봤자죠, 여러분.
아니야, 요즘 에스유브이 진짜 좋은데 이 차는 좀 독특한 것 같긴 해요.
판단은
재경 씨 덕분에 되게 잘 타봤고 출고기로 나갈 겁니다. 왜 샀는가? 픽업트럭의 매력. 근데 매력이 없다 하잖아요, 사실 지금.
일단 보여주기 위한 <laughs> 그런 매력이 있잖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재경 씨 오늘 감사합니다.